예천군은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군청 일 층 갤러리에서 예천군 평생학습관 작품 전시회를 진행합니다. 이번 전시회는 예천군 평생학습관 프로그램 추진을 통한 성과물을 공유하는 장으로 프로그램을 홍보하고 학습자의 의욕을 고취시켜 평생학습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 해 동안 예천군 평생학습관과 경북도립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진행한 디지털 사진 찍기, 야생화자수, 유화 등 작품들을 전시할 예정입니다. 최정숙 경북도립대 평생교육원 원장은 예천군과 지속적으로 협력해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겠다며 주민들이 건강한 여가 생활을 보내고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학동 예천군수는 예천군 평생학습을 위해 최신 트렌드에 맞는 평생교육을 추진해주고 계신 최정숙 원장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국민들 평생학습을 위해 꾸준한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예천군 평생학습관은 이천십구 년 개관한 이래 경북도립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매년 위탁받아 운영되고 있으며 올해는 상하반기, 하계학기 동안 서른여섯 개 강좌를 진행해 총 삼백이십삼 명이 참여하는 등 배움에 목마른 주민들 갈증을 해소해주고 있습니다.